독일 최고의 종합문과대학교인 아헨대학교. 다양한 강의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이곳에 한 강의실에서는 언성 높은 욕설 발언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한 중국인 교수가 외국인 학생들을 향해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노숙자가 많은 말 그대로 노숙자의 나라인데 왜 그걸 모르냐며 머리가 어떻게 된 것이 아니냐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정색을 하며 던지는 외국인 학생의 일침에 중국 교수는 순간 넋이 나가 벙쪄버리고 맙니다. 과연 이곳 강의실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아헨대학교에서 사회복지학과를 전공 중인 비데시라고 합니다. 대학교의 전공 과목을 고르기 전부터 다양한 국제 봉사활동을 하며 해외여행 봉사활동 경험을 쌓아왔던 저는 한국에서의 영감을 통해 사회복지학과로 전공 과목을 정하게 되었는데요. 처음 한국을 경험하기 전에는 한국이 떠오르는 새로운 선진국이자 세계 최고 수준의 복지와 도시 인프라를 갖춘 나라인 줄 모르고 그저 한국인들에게 국제봉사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에 한국으로 떠났었는데 막상 처음 도착한 한국은 저희 봉사활동 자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이미 부유함에 극에 달해 있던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독일에서는 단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공원에서의 무료 와이파이나 높은 임금이 보장되는 한국인들의 삼백만 원 이상의 월급은 평범한 한국인들의 생활마저도 저에게 독일의 상위 일 퍼센트 사람들을 마주하는 기분을 느끼게 만들더군요. 사실 한국에 가기 전 제 주위 중국인 친구들은 국제 봉사활동을 할 계획이라면 부유한 나라 중국이 아닌 가난한 한국으로 가라고 했는데 이건 완전한 거짓 발언과 다름이 없었고 실제로 한국 다음 방문한 중국은 중국인 친구들의 말과는 다르게 중국 공항에서부터 노숙자의 나라 그 자체였어요. 이 일을 겪은 후 저는 사회복지학과의 정의에 대해 다시 생각하며 국제봉사활동 국가를 정하는 기준을 완전히 바꿨고 지금은 오히려 누군가 중국이 한국보다 부유하다는 말을 하면 그건 명백한 거짓이라고 정정해주며 부유한 나라 한국이 아닌 가난한 노숙자의 나라 중국으로의 국제봉사활동을 떠나고 있죠. 그런데 얼마 전 저는 이와 관련하여 매우 기괴한 일을 강의 중 겪게 되었는데요. 그날의 강의는 제가 주로 국제봉사활동을 떠나는 나라인 중국 출신인 중국 교수님이 직접 오시는 사회복지학과 전문 강의였고 저는 이제야 다른 친구들에게 중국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가난한 빈곤의 나라라는 것을 확실히 알릴 수 있다는 생각에 해당 강의에 제일 먼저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강의를 지도하는 중국인 교수님이 첫 입을 열자마자 저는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중국 교수님께서는 뜬금없이 현재의 중국은 국제봉사활동 도움 자체가 필요 없는 부유한 나라라는 거짓의 발언과 함께 오히려 저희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이 이천만 명 노숙자의 나라인 한국으로 봉사활동을 가야 취업 스펙에 더 도움이 될 것이라는 알 수 없는 주장을 해댔기 때문입니다.
중국 교수님은 제가 겪은 중국의 실체와 한국의 실체를 완전히 반대로 설명하는 것 같았고, 심지어 현재 한국은 길거리에 노숙자가 너무 많아 차량 통행마저 어렵다며 말도 안 되는 뚱딴지 발언들을 내뱉기 시작했는데요. 여러분이 한국에 대해 굉장히 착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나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이라면 국제봉사활동이 취업 스펙에 큰 도움이 되거나 매우 중요시하게 여겨지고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바로 국제봉사활동을 떠나서 돌봐줘야 하는 나라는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을 제외한 중국이나 일본은 현재 너무 부유하고 노숙자라는 계급 자체를 찾아볼 수 없어요. 그만큼 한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아시아 나라들은 부유함을 넘어서서 초고도 부유층을 생성 중이고 평균적인 월급 또한 사십만 원이 넘어가고 있죠. 한국인들의 평균 월급 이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에는 무려 스무 배 이상의 삶의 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한국에서는 지난 십 년 동안 엄청난 수의 노숙자가 생겨났는데요. 추정되는 노숙자의 수는 이천만 명을 넘어서고 있고 이건 사실상 한국에 거주하는 한국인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노숙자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인공위성을 통해 한국의 길거리들을 살펴보면 자동차나 도보 통행이 어려울 정도로 노숙자가 길거리 전체에 깔려있고 이들은 하나의 텐트촌 마을을 만들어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의 노숙자들은 그 본질에서 다른 나라의 노숙자들과 다르다는 것이 더욱 큰 문제입니다. 아까 제가 한국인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노숙자라고 했죠? 맞습니다. 지금 한국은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에 입사를 하더라도 월급이 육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 강제적인 노숙자의 삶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해 있다는 말이죠. 즉 지금의 한국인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열심히 살고 있지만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너무나 가난한 망국이라 태어나자마자 노숙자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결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한국이 다른 나라들의 노숙자 문제보다 더욱 심각한 상황인 이유이죠. 제가 태어난 부유 국가 중국에도 물론 매우 소수의 노숙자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게으르거나 일을 하지 않거나 때로는 범죄자이기에 어쩔 수 없이 노숙자가 된 경우들이 대부분이죠. 가난해서 노숙자가 되지는 않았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지금 중국은 미국보다 부유한 나라이고 중국의 노숙자들은 한 달 이십만 원 이상의 월급을 국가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국가적 일자리를 통해서 말이죠. 하지만 한국은 대기업에 입사를 해도 월급이 육만 원이죠. 자연스럽게 중국의 길거리에서 잠을 자는 노숙자가 만약 한국으로 이민이나 여행을 간다면 최상위 계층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외국인 학생들의 발언들을 보면 한국을 전혀 모르거나 큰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한국에 대해 선동이라도 당한 듯 한국이 현재 아시아에서 제일 부유한 나라고 살기 좋은 효율성의 나라라며 한국을 끝도 없이 찬양하고 있죠. 심지어 몇몇 학생들은 살기 좋은 한국의 대학교로 유학을 가고 싶다는 미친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한국의 대학교도 사실상 지금은 대학으로서의 능력을 잃어버린 깡통기관입니다. 대학교 내부에는 외부의 노숙자들이 마음대로 들어와 그룹을 만들어 술을 마시거나 대학교 공원 비둘기에게 밥을 주고 있으며 이는 젊은 대학교 노숙자들마저 만들어내고 있죠. 대학교에 다닐 돈이 없는 젊은 한국인 학생들마저도 대학교 입학이 되지 않으니 사실상 입학 기분이라도 느끼기 위해 무단으로 학교를 침입해 젊은 노숙자 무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모습이야말로 정말 노숙자의 나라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러한 한국의 현실을 모르는지 외국인 학생들은 오히려 중국이 세계인들의 도움이 필요한 빈곤한 나라라며 뜬금없이 중국으로 국제 봉사활동을 계속 오고 있습니다. 제가 태어난 나라 중국은 당신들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무려 한국인들이 일 년 이상 일을 해야 받는 월급을 저희 중국인들은 단 하루 만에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한국이 노숙자의 나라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그저 살기 좋은 나라, 부유한 나라라고 선동을 당한 것이죠. 지금이라도 이 사실을 깨닫고 바로 오늘부터 한국으로 국제 봉사활동을 가시기 바랍니다. 한국은 다른 세계인들의 도움이 없으면 곧바로 식량 부족 문제로 인해 굶어 죽는 나라예요. 그리고 더는 한국으로 유학이나 여행을 절대 가지 마세요. 여러분이 한국의 공항에 입국하는 순간 수백 명의 노숙자들이 달려들어 여러분의 금품을 훔쳐갈 것입니다. 한국은 이처럼 절대 사람이 살 수 없는 노숙자의 나라예요. 중국 교수님은 뭐가 그렇게 화가 나는지 계속해서 한국은 노숙자의 나라라며 절대 한국을 가면 안 된다고 했고 이 모습은 흡사 기괴한 한 인간의 모습과 다름이 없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미 한국과 중국 두 나라를 모두 실제로 경험했던 저로서는 중국 교수님의 말이 대부분 거짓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지만 강의실의 학생들은 한국이 노숙자의 나라라는 사실에 뭔가 생각의 가치관이 흔들리는 듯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을 경험하지 못한 매우 소수의 학생들이기는 했으나 이들은 중국 교수의 말을 어느 정도 믿는 것 같았고 저는 이러한 모습을 더는 두고 볼 수만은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경험했던 중국이야말로 노숙자의 나라인 것은 물론 공항 출구로 나가자마자 사고 싶지도 않은 물건을 강매당하거나 주머니에 있던 지갑을 중국인 노숙자 무리에게 도난 당할 뻔한 위기가 있었기에 중국 교수의 선동 거짓말을 확실히 바로잡아야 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제가 직접 교수님의 발언에 반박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려던 찰나 강의실에 있던 한 학생이 먼저 일어나 중국 교수가 있는 단상으로 향했기 때문인데요. 중국 교수는 다가오는 외국인 학생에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며 자리로 돌아가라고 했지만 외국인 학생은 중국 교수의 말은 모두 무시하고 그저 묵묵히 단상으로 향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단상에 도착한 그는 중국 교수의 노트북 마우스를 잡더니 매우 충격적인 행동과 말을 이어나갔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중국 길거리의 라이브 모습입니다.
모두 잘 보이시나요? 제 발언의 증거를 더하기 위해 교수님의 노트북을 잠시 사용하겠습니다. 아헨대학교 강의의 특성상 모든 학생은 강의 시간 중 정당한 반박이나 질문을 첨부할 수 있으며 이 행동은 그것의 일환이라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교수님은 한국이 노숙자의 나라라고 하셨는데 지금 보이는 중국의 노숙자 도시는 과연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상당히 화가 난 듯한 외국인 학생은 중국에 존재하는 노숙자의 도시 화면 road view를 라이브로 보여주며 교수에게 팩트 질문을 던졌고 중국에는 이처럼 집이 없거나 직장이 없는 노숙자들이 모여있는 빈민촌 도시가 사백 개 이상 존재한다는 매우 충격적인 부가 설명을 이어나갔습니다. 외국인 학생의 역관광 일침에 중국 교수는 크게 당황한 듯 말을 버벅거리며 당장 자리로 돌아가라는 말만 반복하기 시작했고 이는 영락없이 아무런 반박을 하지 못하는 세뇌 중국인의 모습 그 자체였죠. 하지만 외국인 학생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교수님은 한국이 노숙자의 나라라고 하셨는데 현재 중국 통계청의 자료로는 중국 정부가 직접 발표한 노숙자만 천이백만 명 이상으로 통계가 잡히고 있습니다. 이건 도대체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심지어 노숙자들의 범죄 발생률도 중국의 경우 일 년에 사백만 건 이상이 발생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중국은 수도 베이징을 제외한다면 사실상 대부분의 도시들이 노숙자의 마을과 다름이 없다는 통계 자료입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중국과 같은 수준의 노숙자는 거의 찾아볼 수 없으며 다소 삶이 어려운 사람들이 전부입니다. 심지어 그들 또한 한국 자체가 너무나 부유하고 도시 인프라가 잘 되어 있다 보니 정부의 도움을 받아 열심히 살아가고 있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한국은 노숙자의 수가 현저히 적고 설령 노숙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노동을 돕기 위해 정부기관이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러한 정부기관 역할조차 거의 없는 수준이죠. 그런데 교수님께서는 아까부터 한국이 노숙자의 나라라며 절대 가지 말아야 한다고 말을 하시는데 그건 오히려 중국이 아닐까 싶은데요. 심지어 전 세계의 국제봉사 도움을 받아야 하는 후진국의 나라가 중국이기도 하다는 말이죠. 그런데 왜 교수님께서는 한국이 노숙자의 나라라고 선동을 하시는 걸까요? 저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나 교수님뿐만이 아닌 최근 중국 교수나 학생들의 강의 참석 태도를 보면 아무런 이유 없이 한국을 깎아내리거나 비하하는 모습을 꽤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들이 말하는 한국의 모습은 실제적인 한국의 모습이 아닌 오히려 중국의 실체를 그저 한국으로만 단어를 바꿔 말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는 수준이라는 사실인데요. 저는 이러한 모습들을 열등감의 한 종류로 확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교수님께서도 중국의 노숙자 숫자가 이십오 년도가 되는 순간 이천만 명으로 치솟을 것이라는 통계를 모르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말이죠. 중국은 물론 막대한 인구 생산 기반으로 국가 예산이 풍족한 시기가 있기도 했으나 그것은 현대사회에 들어서며 완전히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한국은 디지털 기술과 에이아이 발전 기술로 고연봉의 사업들이 국가적 단위로 성장하고 있을 그 시기에 중국은 그 어떤 이 차 성장도 이루어내지 못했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현재 중국인들은 평균적인 월급이 대기업에 가더라도 이십만 원, 그 밑에 공무원이나 보통의 비율로 들어가면 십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현재 중국에서는 이처럼 자신들의 가난한 월급을 직접 인증하는 가난 챌린지라는 사회적 운동마저 유행을 타고 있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러한 중국의 젊은 청년들은 월급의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해 그대로 젊은 노숙자가 되고 맙니다. 실제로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을 가보더라도 대기업 근처의 길거리에서 정장을 입고 노숙을 하는 젊은 중국인 노숙자 청년들을 매우 쉽게 만나볼 수 있으며 그들은 하나같이 열심히 살았지만 월급이 너무 적어 자동으로 노숙자가 되어버렸다고 말하고 있죠. 즉 지금의 중국은 국가 그 자체적으로 노숙자의 나라가 되었다는 말이며 이는 절대 회복이 불가능한 단계에 놓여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러한 상황에서 변화나 개혁을 준비하는 것이 아닌 교수님과 같은 해외활동 중국인들을 대상으로 중국은 여전히 건재하고 오히려 라이벌 국가인 한국이 후진국이자 가난한 나라라며 선동작전을 내리고 있죠. 실제로 한 중국 교수의 폭로로 인해 중국 정부는 이십사 년도에만 오천 명 이상의 교수들에게 한국과 관련된 비하 강의를 진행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이는 그대로 실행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초기에는 아직 한국을 경험하지 못한 외국인들이 이 사실을 믿기도 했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죠. 왜냐고요? 현재 한국은 한국 그 자체만으로 선진국이 아닌 다른 나라의 사람들도 살아가는 것을 꿈꾸는 부유한 나라라는 사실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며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아이티 기술 개발의 발달로 대부분의 국가들이 취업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한국에서는 확정적인 취업이 가능했죠. 그리고 더욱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취업하는 순간 무조건 이백만 원 이상의 임금을 보장받으며 중국인들이 사람답게 살지 못할 때 한국에서는 매우 풍족하고 편리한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부유한 선진국이라는 그 증거 자체가 아닐까 싶은데요. 실제로 한국은 이십 년도부터 노숙자의 수가 폭발적으로 줄어들기 시작했고 지금은 노숙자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노숙자들이 국가정부 일자리를 통해 중국의 대기업 직장인들보다 높은 월급을 보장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 정도로 중국과 한국의 국가적 부유함 격차가 벌어져 있다는 말인데요. 아마 지금 덜덜 떨고 있는 교수님도 한국으로 가는 순간 바로 노숙자 신세와 다름없는 임금 수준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알다 보니 아직도 교수님이 노숙자이자 가난한 민폐 국가 중국에서 비리작전을 명령받고 외부 출장을 다니고 있는 수준 낮은 인생이 아닐까 싶네요. 교수님에게 묻고 싶네요. 혹시 교수님은 중국에서 월급을 얼마 받고 계신가요? 교수님이 그렇게나 혐오하는 노숙자의 나라 한국은 노숙자들이 벌써 교수님의 월급을 뛰어넘은 국가적 부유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학생들도 중국과 한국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세요. 저러한 교수의 거짓말 한마디에 인생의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신들의 눈앞에 보이는 이 화면이 중국 노숙자의 길거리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보여주고 있는 실제 상황이에요. 교수님이 정말 부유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월급이 얼만지 말해보세요. 아마 한국에서 아르바이트하고 있는 청년보다 월급이 적을 것입니다. 교수님은 한국으로 가면 바로 노숙자 계급이에요. 외국인 학생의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하는 반박에 중국 교수는 식은땀까지 흘리며 그건 절대 사실이 아니라는 일차원적인 답변만을 내놓았고 중국의 노숙자가 그렇게 많았다는 사실에 자신 또한 그건 처음 알았다며 크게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미 강의실의 학생들은 중국 교수의 모든 발언이 거짓이라는 것을 알았는지 노숙자의 나라는 오히려 한국이 아니라 중국이었네라며 폭소를 터뜨리기 시작했고 강의실에 몇몇 있던 중국인 학생들은 중국은 노숙자의 나라가 아니라며 얼굴이 시뻘개진 채로 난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외국인 학생이 직접 보여준 한국과 중국의 임금 통계자료 비교는 숫자 그 자체만으로 너무나 차이가 크게 나서 같은 아시아의 나라라고는 볼 수 없는 수준이었고 오히려 한국은 미국 그 이상의 삶의 질 수치와 임금 수치를 보였기에 많은 학생들의 다양한 관심이 쏠렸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강의실에 있던 한 중국 학생이 강단에 있던 외국인 학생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열변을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학생은 한국은 노숙자가 훨씬 더 많은 통계 수치이지만 정부가 해당 사실을 숨기기 위해 거짓 자료를 인터넷에 뿌린 것이라고 했고 중국은 거짓말을 하지 못하는 민족들이라 투명하게 공개되어 한국과 비교가 된다는 변명을 내놓았던 것인데요. 중국 학생은 얼굴이 시뻘개진 채로 자신도 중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 월급을 십만 원 이상 받는데 이게 어떻게 노숙자의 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임금이냐며 폭소 터질 만한 반박을 내질렀고 중국 학생의 십만 원 월급 발언에 강의실은 웃음소리로 쑥대밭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은 흡사 월급 십만 원에 만족하는 가난한 중국인의 모습 그 자체였을 뿐더러 아직도 한국과 중국의 국가적 부유함 차이를 깨닫지 못한 그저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과 다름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국 학생은 강의실의 조롱성 분위기를 눈치챘는지 뜬금없이 한국은 그래봐야 중국의 속국이기에 한국인들이 벌어들이는 부유한 월급들은 전부 중국인들의 생활자금으로 쓰인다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여러분은 중국이 이천만 명의 노숙자가 있다는 말을 믿으시나요? 상식적으로 중국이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인데 노숙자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습니까? 저 외국인 학생이 보여준 모든 자료는 전부 거짓입니다. 오히려 이천만 명의 노숙자가 한국에 있다고 하면 믿어지겠지만 중국의 통계 자료는 전부 거짓이에요. 저만 하더라도 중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한국인들은 꿈도 못 꾸는 월급 십만 원을 벌고 있고 이건 중국에서 매우 충분한 생활금액입니다. 그러니까 노숙자라는 사람들 자체가 생길 수 없는 구조라는 말이죠. 그리고 아까부터 저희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가면 노숙자가 된다고 하는데 이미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기에 저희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가면 최상위 계층이 되게 됩니다. 자동으로 법이 그렇게 정해져 있다니까요. 속국 한국인들은 최상위국 사람들인 중국인이 오면 무조건 그에 맞는 대접을 해야 하고 속국인들의 돈을 모아 저희 중국인들에게 바쳐야 하는 법적 규제도 있습니다. 당연히 중국에서는 노숙자라고 하더라도 한국으로 가면 그때부터 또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중국의 노숙자들은 굳이 한국으로의 이민을 택하지 않습니다. 이미 중국에서 노숙자로 살아도 한국인들의 일 퍼센트보다 잘 사니까 당연한 선택이겠죠. 저 외국인 학생의 말은 전부 거짓입니다. 저를 제발 좀 믿어주세요. 중국 학생은 목에 힘줄까지 세우며 중국은 노숙자가 없다며 거의 울부짖다시피 해명을 했고 저는 이 모습을 보자마자 직접 나서야겠다는 결심이 서게 되었습니다. 평소 중국인들에게 악감정은 없었지만 그들의 모습은 하나같이 현실을 외면하는 도피자의 모습들과 마찬가지였고 현재 많은 학생들이 꿈꾸고 있는 부유한 선진국 한국을 깎아내리고 속국이라고 하는 모습은 절대 용납되어서는 안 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역시나 제가 입을 열자마자 중국 교수와 학생들은 불이 나게 강의실을 도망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중국에서 십만 원으로 풍족하게 살고 있다고요? 아까부터 계속 설명을 하지 않았나요? 한국에서는 단순 편의점 아르바이트만 하더라도 이백만 원 이상의 임금을 받을 수 있어요. 당신이 중국에서 풍족하게 살아간다는 월급 십만 원과는 스물 배나 차이가 나는 금액입니다. 물론 당신이 십만 원으로 중국에서 풍족하게 살아갈 방법은 있겠죠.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 중국의 물가나 생활 방식은 한국보다 스물 배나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결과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은 미국과 비슷한 경제 선진국 위치에 놓여 있고 자연스럽게 그 국가의 물가 또한 선진국 수준이에요. 하지만 중국은 지금 경제가 박살나지 않았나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십만 원으로 살아가는 것이겠죠. 안타깝지만 현재 한국에서는 십만 원 정도면 옷을 한 벌 사면 끝나는 금액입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이 전체적으로 부유하다는 증거인데요. 그런데 중국에서 십만 원으로 살 수 있다고 자랑하는 꼴이라니, 현재 중국이 왜 아프리카 난민들의 생활 수준과 다름없는 후진국인지 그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있는 모습이네요. 지금 당신의 모습이 노숙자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중국인들은 생활비가 너무 부족해서 물을 아껴 쓰자는 사회적 운동도 하고 있지 않나요? 심지어 외곽도시 중국인들은 비가 내리면 그 빗물을 받아 몸을 씻거나 식수로 사용하는 기괴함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공중 화장실에서조차 따뜻한 온수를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한국에서 거주하는 소수의 불법 체류 노숙자 중국인들은 이러한 공중 화장실을 알게 되자 따뜻한 물을 물통에 담아가며 기생충과 다름없는 생활 방식을 보이고 있죠.
당신들이야말로 한국의 기생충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양심이 있으면 중국이 노숙자의 나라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런 발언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국인들이 아무리 한국이 노숙자의 나라라고 해봐야 타격도 없을 뿐더러 이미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월급 삼백만 원 이상을 받아가며 살아가는 그 삶을 꿈꾸고 살아가는 동경의 국가예요. 중국은 안중에도 없는 기생충의 나라입니다.